자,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유이크의 바이옴 베리어 클렌징 폼이에요. 로션 바른 것처럼 촉촉한 클렌징 폼이고요. 이 제품은 유이크의 독자적인 스킨 마이크로바이옴 유래 원료 큐티바이옴과 프록탄, 프로테아제, 아미노산계 계면활성 등이 함유되어 피부를 마일드하게 케어하는 약산성 클렌징 폼이고요. 부드럽고 조밀한 거품으로 메이크업 잔여물과 노폐물을 깨끗하게 제거해주면서 세안 후에도 당김없이 촉촉한 피부를 선사해준다고 되어 있어요. 이렇게 튜브 타입으로 생겼고 용량은 120ml예요. 제형 자체는 여느 클렌징 폼과 다르지 않은 제형인데 이게 얼굴에 올리고 거품을 내고 세안을 해보면 느껴지는 게 진짜 마일드하다는 게 완벽하게 느껴지거든요. 이 폼 클렌징의 포인트들은 보습 세안, 약산성, 완벽 세안이거든요. 피부질환 원인 세균 99.9% 제거해 피부에 아주 순한 저자극 약산성 제품인데다가 세안 후에도 촉촉한 클렌징이 된다는 게 아주 장점이고요. 글로우픽 바이옴 성분 만족도 98%, 글로우픽 민감 피부 추천 의향 97.1%라고 안내가 되어 있더라고요. 또 향균 테스트, 피부 저자극 테스트도 완료했고요. 과하지 않은 클렌징을 하면서 피부 본연의 힘을 강화할 수 있는데요. 유이크가 독자 개발한 큐티바이옴 성분이 피부 향균, 수분막 형성, 피부 장벽 강화, 약산성 저자극까지 이 원료의 특성들이 이렇게 가지고 있더라고요. 약산성 클렌징 폼의 단점인 거품이 적게 난다거나 세정력이 떨어지거나 아니면 미끌미끌 거리는 것도 없어서 좋았어요. 거품도 되게 부드럽게 쫀쫀하게 나요. 약산성 제품인데 거품도 진짜 잘 나죠? 사용 전이에요. 자, 세안 후 아무것도 바르지 않았는데도 피부가 완전 당김없이 촉촉해요. 유이크 공식몰 신규 회원은 총 5,000원 할인받고 구매할 수 있거든요. 유이크 폼클렌징 진짜 추천드릴게요.